라라라 와와 <나, 따, 나이 웃음> <깨닫아라> <laughs> <거니까. 웃음> <laughs> 이거 안 찐이다 이거. 이거. 이거 어떤 거이고. <laughs> 와 진짜 찐이네. 뭐 이렇게 <laughs> 좀 솜도 같은데. 여러분 이렇게. 여 어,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블랑고 여입니다 오늘 여기 순천 왔습니다. 퍼머넌트 순천 남원 코스 탈 거고요. PT162 이고요. 그리고 204km에 획구는한2,000 정도 될것 같고요. 여기 순천에서 출발해서 성남원 구례 그리고 순천으로 돌아오는 코스를 탈 거고요 어... 재밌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작짝님이 준비해 오신 이 만개점입니다 장마 시즌이기 때문에 비가 안 와야 됩니다 여기가 순천 종합버스 터미널이 있고요 출발지 순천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Everybody laughing I dropped out. Good luck singing songs no one cares about Only one face in an empty crowd. But you knew every line and I heard you shout Oh oh Don't do it for them, don't do it for me Just do it cause I know 지금 CP1 접종 가고 있습니다. 한 30km 남은 지점이고요. 이런 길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나간 능성 쪽으로 갑니다. 나간 능성, 읍성. 나간 능성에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여러분. 신기하죠? take 이거를 하식스 필요합니다. 네. 자, 여러분 카메라 가지고 안 됩니다. 영상을 남겨야 되는데 20km 타고 뭐 났더라고요. 땀이 이렇게 와요. 오늘 날씨가 땀이 진짜 많이 나는 날씨예요. 지 네. 봐봐, 봉개 아저님 땀이 땀이 예, 이발도 봐 예, 예. 컬러가 이쁩니다. 이거 피치, 레몬, 포도, 망고 되겠습니다. 치어스. <laughs> Good luck singing songs no one cares about. Only one face in an empty crowd. But you knew every line and I heard you shout. 와 오는길에 약자들! 그리고 어필! 그리고 시원하게 탐지성으로 내려왔어요 네 그러면 여기 집와 네. 너무 재밌었다 그쵸? <laughs> 여러분, 여기 신기마을인데 어, 날씨가 너무 덥고요. 비는 안 와서 다행입니다. 이런 길로 지금 사고 있고요. CP3는 곡성입니다. 곡성 어, 시원하다! I kinda wanna shoot my shot. But writing some songs out of my guitar. But I think it's time to call it off. Just turn 25 and I feel so lost in your set. Don't do everything, don't do it for Hi. me. Just one kiss, and i what you want

안 쨍쨍해서 탈만하네 이제 네. 네, 냉면 먹으러 갈게요

여기 <laughs> 남원에서 밥 먹었고요 저희는 구대로 가겠습니다 가보실까요? 29km 가면 됩니다 너무 배부른데 소화시키면서 가도록 하겠 <laughs> <laughs> <와>, 아까 안 덥다는 <laughs> <따는> 거 치고 가이미지줄알다 여름 라이브가 니다 네, 그러은타입니다 그런가를... <타야> 그래도 <웃음> 우리는 1 0 1빨바보로 갑니다. 구래구래까지는한6 구레. k 로 정도 남았고요. 6 k m 밖에 안 남았어? 어. 음. 이제뭐7 6 k 로 정도 남았으니까 자방하게 가져가 봤거든요. 바기 가자. 가 이거 굴입니다. 굴에 분천, 굴에 들어왔어요. 20km 더 가면 독도 CP로 가겠습니다. 와, 이 코스는 어... 몇 군데 빼고는 차도 없어서 차기 좋고요. 초록+ 초록, 네. 그냥 눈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막 특별하게 뭐와 이런 건 없어도 차기 정말 괜찮고요. 달리기 좋은 코스. 여러분, 이제 피니시 지점까지 순천까지는 46km 남았습니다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아 있죠. 산이 한두개 정도? 있고요. 태코가 보자. 1590 올랐거든요. 658 남았습니다. 우. 여러분 풍경이 좋아서 중간에 섰습니다 요런 풍경입니다 월등인데 <laughs> 복숭아 유명템입니다 백두, 백두, 백두 복숭이 더 달달하네요 랜도의 종이예철 과일을 즐길 수 있다 아니다, 그지역의 유명한 과일을 즐길 수 있다. 동의하십니까? you're 네. w 어. <laughs> 중에 마지막 e Take me b あっ。一緒にてるわ、おう、おう、おう、おう、おう、おう、お 여러분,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일 멋있는 바다 보, 보여드릴게요. 고흥 바다들. 진짜 색깔이 이쁘거든요. 그 영상이 없을 수도 있어. 어, 이거 먹었었는데. 어. 맛있겠다. 여러분, 오늘 PT162 순천 남원. 무사히 마쳤습니다. 지금 계절에는 초록초록 보실 수 있습니다. 빠이. Argue with me, I just gotta leave. I'm grabbing the door and smack, I will be back. I promise that.